비트코인이 121선 터치하면 손절하겠다는 계획 세운 사람 있죠? 터치했어요? 손절했어요? 못했을 거라고요. <laughs> 네. 왜? 이게 지금 지지라인이긴 한데 여기 찍고 다시 반등할 수도 있지만 무너져가지고 여기까지 하락할 수도 있는 거죠. 보세요. 하락했잖아. 역사적으로 하락했잖아요. 더 하락할 수 있다고요. 그럼 무식하게 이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존버해야 돼요? 아니죠. 팔아야죠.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걸 반복한 거예요. 사고 팔면 수수료 나가고 이게 수익이 날까요? 그래서 backtesting 해본 거죠. 안녕하세요. 게만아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을 비롯한 모든 코인이 지금 폭락을 하고 있죠. 아직까지 지금 비트코인 가지고 계신 건 아니겠죠? 네. 2024년 비트코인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제가 감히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가 코인의 명복을 빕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계좌 공개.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그쵸? 지금 5월이거든요. 24년. 비트코인 이더리움 모두 하락 중이에요. 알트코인은 말할 것도 없죠, 지금. 이게 지금 어제 찍은 스샷인데 오늘도 또 폭락을 하고 있죠. 떨어지고 있어요. 네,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어떡하지? 코인 끝난 건가? 자, 만약 아무런 전략 없이 유튜버의 말만 믿고 비트코인을 모으거나 어서 책을 봤어, 비트코인 사래, 그렇게 덜컥 매수한 분들은 어제 근로자 날 쉬신 분도 있겠죠. 근데 마음 편히 쉬지 못했을 거예요. 자, 제가 여러 번 다뤘지만 비트코인을 모아가서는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모아가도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강심장들. 하지만 대부분은 강심장이 아니기 때문에 모아가면 안 돼요. 반토막이 언제든 날 수 있는 코인판에서 미래를 믿고 다 좋다니까, 전망이 좋다니까 그걸 믿고 장투하겠다? 대부분 손실 10%만 나도 벌벌 떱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주식 투자할 때, 코인 투자할 때 10% 손실만 나도 어휴, 뭐야, 이거 망한 건가? 그렇잖아요. 안 그래요? 물론 나 아무렇지 않은데 이러신 분들은 그냥 모아가시면 돼요. 비트코인 모아가고 지금 버티고 버티면 언젠가 다시 갈 거니까 끝까지 버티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아니라고요. 손실 50% 나는 경우가 되게 흔해요. 코인판에서는. 이거를 내가 진짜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면은 이건 너무 자만한 거다. 오산이다. 예를 들어 내가 코인의 뜻이 있어가지고 적립식으로 몇 년간 모아서 1억을 만들었다 쳐봐요. 1억을 만들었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반토막은 흔하다고 했죠. 1억을 만들어서 겨우 적립식으로 매월 10만원, 50만원씩 모아서 월급 받을 때마다 모았는데 1억이 됐어. 좋아. 그런데 5천만 원이 날아갔어. 물론 수익이 나가지고 내 투자 원금 5천만 원이 날아간 건 아니지만 심적으로 1억을 만들었는데 5천만 원이 날아갔으면 상당히 힘듭니다. 이걸 잘 못 버텨요, 사람들. 즉 적립식 투자를 오래 하면 몰빵 투자랑 다를 바가 없다. 즉 도박이죠. 그러니까 1억을 모아놨는데 이번 달에 50만 원 붙는다고 해서 이게 뭐 평단이 낮아지지 않잖아요. 그쵸? 물타기가 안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미리 팔아야죠. 누가 봐도 하락장이 시작됐으면 팔아야죠. 다시 밑에서 사고요. 그걸 누가 모르냐? 그걸 어떻게 알아?
자, 제가 여러 번 추천드렸지만 투자 전략을 만들어서 자동매매하면 돼요. 먼저 투자 전략을 만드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은 자동매매를 해야 된다. 투자 시나리오, 투자 전략을 만드는 필요성은 알겠어. 근데 자동매매는 왜 해야 되죠? 자, 이유가 여기 있죠. 파충류의 뇌를 가진 우리는 손절 잘 못해요. 손절 못해. 그냥 1,000만 원 투자했는데 손실 10% 났다? 그럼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손절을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해요. 못해. 지금도 비트코인이 121선 터치하면 손절하겠다는 계획 세운 사람 있죠? 터치했어요? 손절했어요? 못했을 거라고요. <laughs> 왜? 왜? 파충류의 뇌를 가지고 때문에 어쩔 수 없어. 하지만 자동매매로 내가 전략을 만들어 놨다면 손절했겠죠. 그래서 자동매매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강제 장기 투자 코인, 그쵸? 반려 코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2024년 비트코인 투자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감히 이 클래스에서, 링크 보시면 돼요. 이 클래스에서 제가 정답을 제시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떤 근거로 얘기를 하느냐? 자, 비트코인 차트가 이래요. 이랬다고요. 그래서 이걸 모아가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얼마나 하락했어요? 얼마나 지금. 여기 사람들이 반감기 지났으니까 더 갈 거다라고 막 전망을 내놨잖아요. 하고 샀어. 근데 이만큼 지금 하락하고 있잖아요. 더 하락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게 지금 지지 라인이긴 한데 여기 찍고 다시 반등할 수도 있지만 무너져가지고 여기까지 하락할 수도 있는 거죠. 보세요. 하락했잖아. 역사적으로 하락했잖아요. 더 하락할 수 있다고요. 그럼 무식하게 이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존버해야 돼요? 아니죠. 팔아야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모아가면 안 되고 사고 파는 전략이에요. 똑같은 기간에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걸 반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닥은 몰라. 그리고 머리도 모르죠. 그죠? 다만 이 어깨 아니면 여기 가슴, 젖꼭지 있는데, 그죠? 여기, 그리고 무릎 모르면 허리, 그쵸? 이 정도를 먹을 수 있잖아. 이걸로 사고 팔면 되는 거예요. 사고 팔면 수수료 나가고 이게 수익이 날까요? 그래서 backtesting 해본 거죠. Backtesting 해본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깔끔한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주더라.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저는 투자를 하고 있고 수익을 내고 있죠. 깔끔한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주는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전략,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전략에 투자를 하는 거죠. 이걸 모아가는 거예요. 자, 제 업비트 계좌 근황입니다. 보시면 코인팔에서 흔하지만 지금 거의 마이너스 10% 손실을 기록을 했어요. 이 정도 손실은 아무것도 아니죠. 손실 났으니까 너 지금 가슴이 아프겠다 이런 생각 드시는 분 있죠. 근데 금액을 보세요. 금액이 얼마 안 되죠. 제 보유자산 2200만 원 중에 지금 투자한 금액은 1%, 지금 현금 비중이 99%예요. 다 팔았다는 거죠. 누가요? 누가 팔았어요? 제가 만든 파이썬 자동매매 봇이 팔았죠. 그리고 이 자동매매 봇은 공개가 되어 있어요. 제 블로그 오시면 돼요. 그래서 지난 상승장에 풀 매수 상태여서 현금 비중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수익을 많이 냈죠.
현재는 현금 비중이 아까 봤지만 99%. 제 자동매매를 공부하시는 분들, 특히 블로그 유튜브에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는 최신 전략들, 제가 지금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전략들을 굴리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단톡방에 있는데, 오늘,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올라온 톡이에요. 게만아님 전략 쓰는 계좌만 평안하다. 이평선 밑에 있으니까 물량도 없고 아주 마음이 평화롭다. 그쵸? 이런 하락장에서 마음이 평화롭고요. 오히려 더 기쁩니다. <laughs> 왜냐면 남들 다 손실보다 나는 손실이 없는 거잖아요. 최근 매매로그를 보면 최근에 시도들이 손절로 끝났어요. 자, 당연한 이야기지만 제가 제공하는 자동매매 봇으로 투자를 한다고 해도 자, 이렇게 손실 구간이 있어요. 손실 구간이 있어요. 그쵸? 손실 나고 있잖아요. 손실. 그쵸? 손실. 자, 이 부분을 보면 되죠? 이때 엄청난 손실을 기록했네요. 그쵸? 20년도 이쯤에. 즉, 매매의 절반 이상이 손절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손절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투자하면 손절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못하죠. 아까 말씀드렸죠? 파충류의 뇌. 우리 뇌는 서사시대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손절 못해가지고 전략이 망가지는 거예요. 하지만 전략을 만들어 놓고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도할 거야. 그거를 자동화 시켜놓으면 자동으로 매수 매도 하잖아요. 그래서 전략을 지킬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최근에 손절로 마무리했어요. 모두 자동 매도된 상태다. 비트는 4월 25일, 이더는 4월 30일에 매도했어요. 그런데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지금 비중이 남아있잖아요. 이 비중은 왜 남아있느냐? 제가 일부러 소량의 비트 이더는 고정 비중으로 남겨두고 있고요. 지금 헤지 전략을 테스트하려고 일부러 남겨두는 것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 포스팅 이걸 체크해 보시면 되는데 업비트에서 투자했어요. 보시면 아까 그래프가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주지만 이렇게 손실 구간이 있잖아요. 손실 구간. 그쵸? 그리고 아까 절반 이상이 손절로 마무리된다고 했죠. 그럼 이때 손절 구간에서 숏 포지션, 즉 하락하면 수익이 나는 숏 포지션을 잡으면 이 손실 구간을 메꿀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이디어에서 업비트에 매수된 금액만큼, 그 금액의 일부만큼, 정확히 이야기하면 그 금액의 일부를 숏 포지션으로 hedging하는 거죠. hedging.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숏 포지션은 하락하면 수익이 나는 구조니까. 그래서 그거를 지금 테스트 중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락장이 반가운 거죠. 이미 다 팔아놨고 일부 비중만 남겨놨고 이 일부 비중으로 hedging을 해가지고 지금 수익이 나는지를 체크를 해보고 있는 거예요. 숏 포지션 전략, 그쵸? 업비트 자동매매, 바이낸스 위험관리, 숏 포지션 hedging 전략, 뭐 이런 이름을 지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숏 포지션이. 업비트에 투자한 금액이 적기 때문에 숏 포지션도 작죠. 다만 수익률이 이렇게 높더라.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든 hedging 전략, 여기서 제 블로그 오시면 그 코드들을 체크할 수 있거든요. 바이낸스에서 굴릴 수 있는 봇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는데, 물론 공짜는 아니에요. 이걸 잘 다듬으면은 괜찮겠죠. 자, 하락장에서는 숏 포지션이 수익이 나고, 그쵸? 상승장에서는 업비트는 무조건 롱이죠. 상승을 해야 수익이 나는 구조니까 롱 포지션 수익 없고, 즉 이거죠.
우산장수, 부채장수 이야기처럼 비 오는 날은 우산이 잘 팔려서 좋고 햇빛 쨍쨍한 날은 부채가 잘 팔려서 좋다. 그래서 사계절 행복한 자동매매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이거는 저번에 제가 포스팅한 건데 비트코인 손절이 이랬어요. 최근에 25일에 14만 6천원 손절을 했는데 제 hedging bot을 돌리니까 약 112달러, 즉 112 테더죠. 테더 USDT. 이게 약 15만원 돼요. 환율 고려하면. 즉 손실을 완벽하게 방어를 했더라. 방어를 했더라. 물론 다 완벽하게 방어하진 않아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절반만 방어할 때도 있었고요. 아무튼 계속 추세를 보고 있고 계속 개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코인의 명복을 빌어보고요. 하지만 우리는 걱정이 없죠. 제 게만아 자동매매 컨텐츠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미 팔아서 현금 비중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하락장에 타격이 거의 없더라. 그냥 없더라. 그런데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면 숏포지션 잡아서 오히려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비트코인을 모아가면 안 되고, 이런 들쑥날쑥한 언제든지 반토막이 날 수 있는 비트코인을 모아가면 안 되고, 비트코인 투자하면 안 되고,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전략에, 비트코인 투자하는 전략을 모아가면 된다. 자, 이렇게 깔끔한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주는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전략에 적립식으로 모아가면 어때요? 괜찮겠죠? 자, 그래서 감히 말씀드리건대 뭐 유튜브 보면 비트코인 지금 모아가야 됩니다. 존버하세요. 이런 컨텐츠들 있잖아요. 믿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각자마다 투자의 그릇이라는 게 있어요. MDD 최대 낙폭. 내가 1억 투자했는데 MDD가 50이면 5천만 원이 날아가는 거예요. MDD 50 대부분 못 견뎌요. 견딜 수 있는 사람도 있죠. 근데 내 투자의 그릇이 MDD 50이 안 된다면 반토막 나는 자산을 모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깨질 거거든. 마음이 떨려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MDD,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투자의 그릇이 MDD 20밖에 안 된다. 그러면 비트코인 모아가면 안 되죠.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그 전략의 MDD는 20이 안 되고 10 몇 퍼센트거든요. 그럼 여긴 투자할 수 있죠. 네, 그래서 내 자신의 투자의 그릇을 알고 이거에 오버되는, 자꾸 유튜브만 믿고 막 혹해가지고 욕심 부려가지고 넣지 말고요. 투자하지 말고요. 내 투자의 그릇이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 드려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